안녕하세요 알태형입니다 오늘도 인스펙션입니다 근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인바이트 인스펙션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 특별하게 저희 투어픽하고 풀만호텔에 있는 메드카우하고 제휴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직원들 4명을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숙박부터 메드카우에서 저녁식사까지 이렇게 주행공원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풀만호텔 오늘 숙박하러 왔습니다 밥도 하고 있다 저녁에 또 맛있는 메드카우 식사를 할 건데 풀맛입니다 풀맛 호치민에도 있고 하이퐁에도 있는 걸로 알아요 베트남 저녁에 또 지점을 가지고 있는 또 유명한 호텔 체인이고 들어갑시다. h e l l 신짜오. 어, 우집이 네. Thank you. 또 아이고. 웰컴 드링크 이렇게 주셨고 아 오늘 날씨가 더운데 무주간이 나왔네요 좋습니다 이런 거 좋아 음 이게 무슨 청 같은데 미에르 와이바 미에르 와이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카모 you learn Vietnamese right how long have you stay in Vietnam 10 years 10 years 9 years what you mean Oh. One year is here. Oh that's righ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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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e have a little bit gift for you. It's a pudman chocolate. Oh many <laughs> yeah. Love in the air. You <laughs> come come to yes. My name is Young, Experience Manager. Oh. Yes, it's a pleasure and here are some special wow. for you. Thank you so much, come on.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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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colate 와우 이런 환대는 또 처음이다. 촬영 가야되면서. 매니저급들이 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환대를 해주시네. 풀만. 따봉. 아티소. 아티소. Do you know that? I know. From d yeah, exactly. a l a y o u b e c o m i will be. You guys so beautiful. <웃음> <웃음> 아는 영어 지금 다 아는 거야. <웃음> <웃음> so, uh, we we'll need your, your phone number right. and your signature for the reconformation right. yeah. yeah. o e c h yeah. a n k u uh, a d your breakfast tomorrow, you can enjoy breakfast at Soul and Pepper restaurant or on the Medcar restaurant. <laughs> 가자, 방으로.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매일 이렇게 풀만 호텔에서 공항까지 가는 거, 혹은 공항에서 풀만 오는 또 시간표도 있고 시내까지 또 이동하는 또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이런 거 이용하시면은 교통비 아낄 수 있다는 거무입니다 이거 이렇게 아이들이 할수 있는 키즈 클럽 스케줄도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종이접기, 요가, 페이스페인팅 다 한글로 다돼 있어요 이게 그만큼 한국 분들이 많이 찾는다는 거겠죠. 어린이들을 위한 키즈 클럽 스케줄. 방으로 이동합니다. Ready? Right! Let's go! 나 오늘 텐션 왜 이렇게 좋냐? Main p o 호텔동. 저희는 오늘 빌라동으로 이동 벽 앞에 이런 식으로 비치파가 있어요. o t h i s building we call a cabana. Cabana. Yes. s h a r right. e private swimming pool 아. so for rooms. t h e t w o people will stay in one room and t w o people will stay in another one. Here. Okay. o k a e are from America. <laughs> Here are the free water. You right. can refill it. For the curtain, this is the a u t o m a t i c one. So please press the button open it to open the curtains. 이게 자동으로 mm -hmm. 커튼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좋네. It's for you. Oh, it's all free. Ah, uh, this is the amenities for the VIP room. 아, 이거 또 VIP 어메니티라 제 이름 써 있네요. 하여튼 이거는 VIP 어메니티라.

어, 아, 자쿠지야 이거 막 죽이네 이거. 너무 좋네요. 와. 그리고 세면대 두개 있고, 가운하고 기본 슬리퍼, 비치 타월, 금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우산이랑 다리미, 다리미 판도 있어요. 제대로 호강합니다 진짜. semi-private pool, semi-private pool is meaning so one building can share with the one pool like this. right right right. Yeah. 여기 는 이제 이 빌라에 두개 이제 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옆에 이제 저희 직원들이 쓰는 방이 따로 있고 저희가 쓰는 이 숙소가 있는데 이 풀은 같이 셰어를 해야 된답니다. 이렇게 작지도 않아요. 쭉 이렇게 이어져서 이런 식으로 저쪽 빌라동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아 좋네요 그리고 썸베드 이거 마련돼있고요 좋네요 풀만 Come on. bye 이 y 이 방에서 나와가지고 구경이나 좀 해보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와잘돼 있네요 진짜 북극에 진짜 여러 리조트들이 있지만 각각 리조트마다 포인트가 다 다른 것 같아요 자연친화적인 그런 리조트도 있고 진짜 고급진 그런 리조트들도 있고, 이것도 고급진 면에서는 뒤쳐지지가 않습니다. 해변 앞에 있는 리조트라 바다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액티비티도 있는 것 같아요. 키자오, 세이프티 가드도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위험에 빠지지 않게 수상 구조 요원도 있습니다. 이시이 아까 봤던 비치바고 이곳에서도 식사를 할수 있고 맥주나 칵테일 같은 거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메인 비치, 쓰나모 비치. 선셋은 여기서 보고 발리볼도 할수 있는 저기 배구장, 축구도 할수 있답니다. 그리고 카약, 워터 스포츠 여기서 즐길 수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풀만 메인 비치고요. 아유 이런 데서 그냥 살고 싶다, 살고 싶어. 많은 서양인들 쉬고 있네요. 파라세일링, 제트스키 바나나 보트, 플라이캠 뭐지? 찍어주는 건가? 여러 가지 또 해양 스포츠가 있어가지고, 카야킹 같은 거는, is free? Yes, free? 아, 이거 카야킹 같은 거는 무료래요. 너무 좋습니다. 살고 싶습니다. <laughs> 라이트는 메드카우입니다. 메드카우에서 저 먹으면서 영상 이어도록 가 하겠습니다. 버기를 부르려면은 숙소 앞에 이렇게 버기 부르는 콜 시스템이 있어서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리면 온답니다. 버기가 빨리 오네. 아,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기들이 엄청 좋아해. 너무 잘어 있다. 이렇게 뱅크 소머치까만. 아까 들어오면서 못 찍었는데 디자인 진짜 잘돼 있습니다. 입세션 옆에는 또 이렇게 바가 돼 있어 가지고 술 한잔 할수 있고. 진짜. 진짜. 과일도 먹을 수 있고 뭐 어, 이거는 맥주 같아요. 음, 생맥주. 여가 이제 아침 조식먹는 식당입니다 솔텐페퍼라고 갑시다 한번 먹어라 9층? 네크 매드카우가 나오면 그냥. 저기 장PD 기다리고 있어 아니 언제 왔어? <laughs> 우리 밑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구만. 아, 와서 촬영다 했어요. 미치겠다. 전반적인 분위기는 굉장히 모던해요. 테이블 따로 쓸수 있게 이런 테이블 있고, 바 형식으로 돼 있고, 전망대 느낌의 식당이라서 낮에 오셔서 드시면 좀 풍경 이 보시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낮에도 한번 와봐야겠어요. 청결하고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오픈 주방이라 청결하네요 정말. 로픽과또제휴를맺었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좀 일러서 손님은 지금 없고 어, 오케이. 예 p 역시 보스턴 출신뭐 일단 뭐막 이것저것 시킨 것 같은데 와인만 시켰어요. <웃음> <웃음> uh. 오, 토기는 어느 정도 미디움레어미디움 레어. 미디움 레어. 딱가미디움 레어. 딱 가. 잘한다. 딱른미디움 레어. 안년된 오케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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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하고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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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녕 안녕. 안녕. 안 식사를 할 시에 100만 동 이상 드시면 1 0만동 미만의 이제 디저트 200만 동 이상 주문 시 디저트 섹션 중 하나를 무료로 드리는 거예요 가격이 올라갈수록 두개가 되고 세개가 되고 네개가 되고 이런 식으로 마치 촛불 하나 같은 거네요 안개야 아, 되고 내가 되고, 네가 되고, 네. 되고. <laughs> 하여튼 영상 업로드된 이후에 투어픽 에 쿠폰함을 확인하시면 은 레드카우하고 제휴된 그런 쿠폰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예약을 하실 분들은 예약하시면서 투어픽 앱에 있는 쿠폰을 사용하신다고 말씀해 주셔야 되고 타 여행사하고 중복되는 할인은 없습니다. 그럼 뭐 자상관 여기 나와 있잖아요. 아, 여기 나와 있습니다. 식잔빵에 <laughs> <laughs> <10점 방에> 나와고요. <나왔구나. 웃음> 뭐 엄청 맛있다 맛있어? 네. 맛있네. 땡큐 땡큐 k you. Thank y 소마치 까먹 네, 안녕합시다. 오늘 도 고생하셨습니다. 어이. 알타냥형 덕분에 이런... 호선을... 그러니까 이런 일 갔다 왔어요 오멋있다 응, 브라타치즈 샐러드 맛있게 생겼네. 맛있게 드세요. 요런 느낌. 여자들이 좋아해. 앞에서 소스를 만들어주니까 좀 특이하긴 하네. 목구멍이 정화되는 느낌. <laughs> 맨날 맛없는 나고. <laughs> <하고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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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 <그럼> 맨날 <laughs> 그안 뭐 먹을 수도 없고. 소돼안 돼요. 비철래야 몰려. 대표님 유쾌는 중. <laughs> <laughs> 원래 이건 직원들 회식 문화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대표님 매력이거든. 아, 뭐 좋다 분위기. 천체 여행가 끝나니까 플레이팅을 다시 새 걸로 바꿔줍니다. 친절하네. 오징어 먹물 먹어요? 와. 기가 맥히는 거. 기가 맥히. 햄버거 번 이렇게 광 나는 거 처음 본다 진짜. 여기. y 이 파스타야? 네. 원래 어, 그파스타고 안심도 제대로 네 여기 어, 육즙이 나네. 응. 제대로. 해. 어, 요이거 소고기도. 이정 살로 키나. 등정살 음! ハハハハ。<ス> 완벽하게 야외 테이블도 있습니다. 아까 안에서 못 봤던 북극의 서부 바다가 보이네요. 요새 오징어 철인가 봐요. 이렇게 다 파란색 이게 다 지금 오징어가 입니다. 그 밑으로는 오늘 저희를 초대해 주신 풀만호텔 전경이 보입니다. 하튼 오늘 이렇게 또 풀만호텔 와서 박도 하고 매드카우 가서 또 제대로 된 스테이크도 먹어보. 저희 직원들끼리 아주 너무 신났습니다. 그 정도로 맛도 좋고 분위기도 좋으니까 투어픽 앱 이용해서 매드카우 이용해 보시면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풀만 호텔과 매드카우는 여기까지. 바이